네, 안녕하십니까. LG 트윈스 투수 이상영입니다. 오늘 좀 제구는 안 됐지만 결과는 좋아서 아직 만족은 하지 못하는데 더 제구를 잘 만들어가지고 다음 경기 때는 더 좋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편 타자들이 그냥 다 잘 맞은 타구가 저희 수비 정면에 다 들어가가지고 운으로 좀 잘 던졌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작년에도 좀 제구가 안 돼가지고 많이 1군에 한 번도 못 올라왔는데 올해는 좀 제구를 보완점으로 해가지고 변화구와 직구 스피드를 그냥 전부 다 끌어올리려고 생각했습니다. 아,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.
마이크 내리면 안 돼.
아, 말 내리면 안 돼요? 말을 약간 더듬었어요, 지금. 사투리 나올까 봐. 제가 신인 때 좋은 순번으로 기대를 많이 받고 왔는데 좀 두 시즌 동안 많은 걸 보여주지 못해서 죄송스럽고 제가 지금 중간에 던지고 있지만 나중에는 LG 트윈스의 좋은 좌완 선발로 정말 잘 던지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제가 두 시즌 동안 많은 걸 못 보여드렸는데 올해는 꼭 1군 잠실 마운드에서 팬들하고 잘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되도록 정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LG 트윈스 김주성입니다. 오늘 이제 1군 코칭 스태프 앞에서 경기를 했다는 거에 큰 의미를 두고 있고, 1군 캠프를 처음 왔기 때문에 굉장히 전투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수훈 선수로 뽑혔지만 석현이 형이 앞에서 정말 3루까지 3루타 잘 쳐줬고, 또 제가 친 것도 얕은 타구였는데 석현이 형이 홈에 잘 들어와줘가지고 제가 수훈 선수로 뽑힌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저의 장점이 방망이 치는 건데, 제가 이제 현역으로 군대를 갔다 와서 사실 제 밸런스나 그런 감들을 사실 잘 못 잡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은 운 좋게 좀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고, 이제 제가 좀 아직까지는 감을 잘 못 잡고 있지만 아직 50%도 안 올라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팬분들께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또 기대에 부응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감독님, 그 학교 감독님 분들께서, 지도자 분들께서 항상 파이팅 있는 모습을 원하셨던 것 같고, 또 김민호 코치님께서도 또 화이팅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또 저랑 또 잘 맞고 그냥 즐겁게 팀 분위기를 좀 올리려고 하는 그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. 정말 파이팅 넘치시니까 이제 좀 신인 영빈이나 주영이 같은 경우에 좀 선배들도 많고 좀 긴장도 많이 되고 할 텐데, 코치님께서 먼저 그렇게 이끌어 주시니까 기죽지 않고 애들이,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선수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타격에 있어서 저의 밸런스를 빨리 찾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고 각오인 것 같고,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군대 가기 전하고 비교했을 때 정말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일단 공 던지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전혀 못 느끼기 때문에 비록 2군에서 시작하겠지만 또 기죽지 않고 항상 천천히 제 내공을 쌓아서 내실을 쌓아서 또 1군에 올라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